불어오는 바람에 내 몸을 뉘인다. 기쁜 마음 한 움큼 함께 떠나자. 전국 팔도를 누비어 금수강산에 우린 낭만을 뿌리오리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상에.
안녕하신겨? 오늘은 여러분의 즐겁고 유쾌한 관광을 도와드릴 멋진 가이드 김기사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도시 부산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보이소? 아, 보이소? 저랑 같이 빨리 부산으로 가입시다. 출발! 볼거리 많고 먹을거리도 많은 부산. 도대체 어디를 봐야 잘 봤다고 소문이 날까 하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을 위한 추천 여행지는 바로 해파랑길입니다. 동해안을 따라 부산에서 강원도 고성까지 이어지는 도보 여행길인 해파랑길을 따라 걸으면 발길 닿는 곳마다 부산 여행의 백미라는 사실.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해파랑길 일 코스의 시작점은 바로 여기! 오륙도! 동에서 보면 여섯 개, 서에서 보면 다섯 개라 하여 붙여진 그 이름, 오륙도! 이기대 해안 산책로를 따라 걸으면서 멋진 바다에 시선을 뺏기다 보면 어느새 광안리 해수욕장! 광안대교를 마주보고 걸으면서 사진 한 장 안 찍을 수 없죠? 다들 모여보세요. 김치! 여행 피로도 살살 녹이는 동백섬 일몰도 해파랑길에서 빼놓으면 섭섭합니다. 해파랑길 이 코스에 자리한 부산 서퍼들의 성지 송정 해수욕장. 푸른 물결 감상하며 서퍼들 구경하며 걷다 걷다 보면 사찰이 나옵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딩동댕! 바다를 품은 절, 해동용궁사 맞습니다. 바다와 가장 가까운 수상법당이라 불릴 만큼 입 떡 벌어지는 장관을 자랑하는 이곳.
우와, 기도가 절로 나오실 겁니다. 저도 기도가 나오네요. 제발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게 해주세요. 해파랑길 일, 이 코스를 쓱 둘러봤는데 이 표정들을 보니까 벌써들 만족하신 것 같네요. 뿌듯합니다. 이게 끝이 아니죠? 부산에 오셨으면 꼭 보셔야 할 풍경이 있습니다. 바로 야경! 야경 안 본 부산 여행은 앙꼬 없는 찐빵이죠. 자, 지금부터 부산 야경 부탁해요. 와, 멋집니다. 빨려든다, 빨려든다. 정말 아름다운 밤이에요. 그런데 구경도 좋지만 조금 출출하지 않으십니까? 사람은 자고로 공복 상태에서는 풍경이 눈에 안 들어오는 법. 아무리 좋은 풍경도 식후경이죠. 모두 동의하신다고요? 자, 그렇다면 제가 추천하는 부산에 와서 꼭 먹어봐야 할 부산 별미 삼 인방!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부산에 방문했던 사람 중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돼지국밥입니다. 바다의 도시 부산에 놀러간 사람들이 해산물 국밥이 아닌 돼지국밥을 먼저 찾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돼지사골 푹 꼬아낸 뽀얀 국물에 이 부추무침 척 얹어 먹으면 그 맛은 천상의 맛! 두 번째 음식은 들어는 봤나? 부산 멸치! 특히나 이 기장 멸치는 바다를 품은 기막힌 향과 풍미로 유명한데요. 해파랑길 이 코스에 위치한 대변항은 부산 기장 멸치 대표 명소랍니다. 싱싱한 멸치의 무침을 미역과 다시마에 싸서 먹으면 아, 둘이 먹다가 하나가 없어져도 모르는 맛이죠. 세 번째 음식입니다. 탕 중 최고의 탕은 뭘까요? 바로 대구탕이죠. 여기는 부산이지만 탕 중에는 대구탕이 제일입니다. 새하얀 대구 속살에 시원한 국물. 아침에 여기 한 그릇 더 주이소. <laughs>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한 오감 만족 부산 여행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 여행에서 또 여러분을 모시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가이소. 감사합니다.